서울성모병원이 독일에서 실패한 스웨덴 환자의 오목가슴 새가슴 교정 수술에 성공했습니다. 스웨덴인 브랜들 씨는 서울성모병원 흉부외과 박형수 교수를 만나 오목가슴과 새가슴을 한꺼번에 교정할 수 있는 샌드위치 수술법을 통해 성공적인 재수술을 받았는데요. 박형주 교수는 교량판을 이용한 새로운 막대 고정법을 개발한 뒤 막대가 움직이는 것을 원천 봉쇄하는 수술법 개발에 성공했으며 이천십삼 년부터 천 명 이상의 환자들에게 적용한 결과 막대 회전율 영 퍼센트, 수술 성공률 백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
복합 기형이기 때문에 튀어나온 부분도 있고 들어간 부분도 있고 하기 때문에 그 우선 뭐 여기 지금 막대기가 여기 보시면은 막대기가 세 개나 들어갔죠. 안쪽에도 바를 넣고 바깥쪽에도 넣고 이렇게 해서 리모델링하는 어, 그런 방법으로 수술을 했습니다. 저희가 목표한 대로 수술이 잘 된 것 같고 또 환자분도 뭐 굉장히 만족하시고.
Doctor Park, 감사합니다.